만약에 결혼 상대자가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서 빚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?
네. 네. 굉장히 좀 배신감이 많이 들긴 하겠죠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웰스해커즈 카엘.
수인입니다. 동갑내기 리얼토크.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
네, 오늘은 좀 자극적이에요.
음. 어,
결혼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주제입니다. 네, 예비 배우자의 빚이 있다면은 감쌀 수 있다 또는 감쌀 수 없다 입니다.
음. 아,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주제이긴 한데 어떠실 거 감쌀 수 있으세요?
네, 그렇죠.
아니면 절대 안 된다?
종류와 그리고 금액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종류에 상관없이 1억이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저는 거들떠 보지도 않을 것 같아요.
음. 어,
근데 5천만 원 밑이다 라고 하면은 종류에 또 상관없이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볼 것 같긴 합니다.
5천만 원이면 적은 돈은 아닌데 능력자시네요.
네. 진짜 능력자면 1억도 상관없었겠죠. 네.
네, 저는 반대로 감싸지 못할 것 같아요. 이게 단순히 내가 둘이서 연애만 한다라고 하면 개인 채무 네가 알아서 해.
네.
난 상관없어 라고 이게 딱 잘라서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결혼을 생각하는 상대방이 빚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의 미래잖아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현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랑으로 감싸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저는 조금 오늘 입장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감쌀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 왜냐면은 빚이 이 사람의 모든 걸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어떤 빚이냐, 그리고 종류에 따라서 또 다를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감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만약에 결혼 상대자가 연애할 때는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서 빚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?
네. 네. 굉장히 좀 배신감이 많이 들긴 하겠죠. 네.
음,
근데 또 아까 말한 것처럼 액수 그리고 종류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합니다. 네.
그러면 어떤 거는 조금 이해가 가능하다.
네.
어떤 빚은. 어떤 거는 절대 용납 못한다.
예를 들어서 학자금 대출이나 아니면 투자성 대출 이런 거는 좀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명품백을 사거나 성형수술하는데 빚이 5천이다. 경찰서 가야죠, 이거는.
그거 얘기 안 하고 속일 수도 있잖아요.
경찰서 가야죠. 네.
저는 뭐 그러한 이유가 있다라고 학자금 대출 같이 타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결혼을 하면 두 사람의 월급은 정해져 있고 거기서 이제 지출이 나갈 거고 내가 빚이 있다고 하면 내 생활 수준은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래의 계획들이 조금 다 꼬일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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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결국에는 사랑으로 좀 감싸줄 수는 없고 결혼은 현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조금 다르게 보면은 함께 이런 극복하는 경험이 이 부부의 사랑을 더 돈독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인생을 살아보니 좋을 때는 주변에 사람이 많더라고요.
그쵸.
네, 근데 어려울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런 부부들이 훨씬 더 돈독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원래는 엄청난 극단적인 T이신데 오늘 되게 F의 감성으로.
네, 네.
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처음에는 그래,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어?
오늘은 밖에 비가 오고 있거든요.
좋은 마음으로 이제 서로 으쌰으쌰 하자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내가 삶이 팍팍해지고 좀 힘든 일이 있을 때 불만이 생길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내가 왜 이런 것까지 책임을 져야 되지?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지?
네.
하면 결국에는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건강한 부부 생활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제 지인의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요.
네.
제 지인은 결혼 전에 배우자가 빚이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. 네, 근데 결혼하고 1년 뒤에 학자금 대출이 있다는 거를 발견을 합니다.
네네. 얼마 정도?
한 2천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데 이 남성분은 이걸 역으로 이용하죠.
음.
빚을 대신 갚아주지만, 네, 설거지 본인이 한 번 해야 될 거를 5번 하게 만들었습니다.
빚은 갚아줬지만 그 아내분한테 마음의 무게는 짊어져.
네. 마음의 빚을 주었죠. 네.
<laughs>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학자금 대출은 어쩔 수 없지만 결국에는 결혼은 두 사람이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출발선이잖아요. 그 출발선이 좀 뒤로 밀려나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아무리 이제 사랑이 크더라도 이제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건강한 결혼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모든 내가 갖고 있는 빚은 다 정리를 하고 결혼을 하는 게 건강한 이제 두 관계를 유지하는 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
네. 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사랑이면은 감쌀 수 있다 또는 감쌀 수 없다.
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실제 경험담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저희 컨텐츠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.
네, 지금까지 웰스 해커즈 수인.
카일이었습니다.